너무 상큼한데? 자, 운동 가자.
가자.
아, 바벨. 바벨 같은 게 있나?
대, 바벨 같은 거 있긴 하던데, 그때 배양하면서.
해봐. 야, 무슨 이거 네 유튜버야. 나는 안 찍어주고 내가 맨날 니 찍어줘.
Hold on, just let us escape and fly away tonight. We have the world
산스장. 산스장 일 분. 젠장. 가는 게 더 힘들어. 가는 게 더 힘들어.
종 치세요, 종. 시원한 커피 있어요.
커피 줘봐. 좀 칠라니까.
종 치세요.
좀 칠 테니까 커피 주라고. 어허, 괜찮네.
들어가는 거 같아, 겁나 빡세. 아홉, 열. 가볍다, 가벼워. 나오는 게 제일 힘들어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날개뼈가 안 돼. 자꾸, 아우, 씨. 둘, 셋, 어, 뭐야, 비틀렸어. 일곱, 여덟, 아홉, 열. 상큼해.
힘들면 말해. 둘, 셋,
가,
넷,
가,
다섯,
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
힘들어 보인다.
나?
힘들어 보여?
안 힘들어.
힘든 것 같은데?
여덟, 아홉, 열. 으, 상큼해. 하나, 둘, 셋. 아, 저 개빡세 보이는데? <laughs> 세 개 있어. 넷, 다섯. 오, 미친.
아, 됐다. 아, 너무 약해졌다.
<laughs> 다섯 개면 한다.
키핑.
남은 날에만 안 돼?
셋. 하나 더, 하나 더 채워, 하나 더 채워. 어이싸! 오케이. 아니. 자, 마지막.
아, 잠깐, 잘못했어요.
딥스. 잘못 안 해도 돼요.
잘못했어요.
열 개씩 세 번 하자.
<laughs> 열 개 세 번, 오케이. 열. 아, 상큼. 예.
팔 털린다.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더 내려가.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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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무거나 골라도 돼요?
자, 아무거나 올라도 돼요. 제가 쏠게요.
응, 이거 알로에.
이거 먹어요? 나도 이거 먹어야지, 원래. 어, 뭐가?
어.
시원하게 하면 되는데.
Oh yeah, flex, flex. 기병장 멋있어, 너. 아, 덥다, 덥다. 수고했다, 기병아.
Yes, baby.
다음에 또 같이 운동하는 걸로. 경남이 형 언제 오냐? 빨리 왔으면 좋겠다.
그럴까.